오지게 했죠 방금? 이거 스페셜 웨이브 같아요. 뭘까? 조금씩만 굴리고 있으면 알아서 다 죽을 거예요. 이러면 다 죽어요. 이래서 개꿀입니다, 다이나모가. 고민주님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뚫려버렸는데 가만히만 있어도 이렇게 애들이 다 죽어요. 거의. 조금씩만 돌려도 알아서 죽어줍니다. 자, 잉크 한번 회복하고 어서오세요. 그렇군요. 얘들아, 알 넣고 있는 거지? 이렇게 아무도 안 지켜준다. 이럴 때는 왔다 갔다를 해주면 좋다. 어? 미안하다. 진짜 이거 못 깼으면은 말이 안 돼.